안녕 친구야. 이번에는 아이에스에프피의 특징과 함께 어울리는 스포츠 활동에 대해 얘기해볼게. 아이에스에프피는 조용하고 예술적이며 현실적인 사람들이야. 그들은 자연에 관심을 많이 가지며 창의성과 감성이 풍부해. 그래서 스포츠와도 어울리는 면이 있단 거 알고 있어? 첫 번째로 아이에스에프피는 대인관계에 민감하고 친화력이 뛰어난 편이야. 그래서 팀 스포츠 중에서도 축구나 배구 등의 공을 공유하는 스포츠들이 아이에스에프피와 잘 어울릴 것 같아. 그들은 팀원들과의 협동심을 통해 자신의 감성을 표현하고 친구들과의 연결을 쌓을 수 있을 거야. 두 번째로 아이에스에프피는 자연을 즐기고 존중하는 경향이 있어. 그래서 하이킹, 캠핑, 래프팅과 같은 야외 활동이 잘 맞을 거야. 자연 속에서의 평온함을 느끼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는 시간이 될 거야. 세 번째로 아이에스에프피는 예술적인 감각이 뛰어나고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을 좋아해. 그래서 댄스나 요가와 같은 스포츠가 잘 어울릴 거야. 이를 통해 자신의 감정을 해방하면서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 수 있을 거야. 단순히 MBTI 유형으로만 사람을 평가하는 것은 위험하지만 이런 스포츠 활동을 통해 좋은 시간들을 즐겨보는 건 어때?